소수의견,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 시계태엽인간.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 미국 대통령에 취임하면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자산으로 만들겠다고 했죠. 연준 의장 파월은 바로 안 된다고 말합니다. 전략자산이 뭘까요? 전략자산은 쉽게 말해 비상금입니다. 현재 미국의 금융 전략자산은 채권, 외화, 금, 엠비에스 등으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국가에서 사주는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국가에서 사주는 자산은 망하거나 없어질 수 없습니다. 연준이 비트코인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그걸 결정하는 것은 의회죠. 그러니 파월은 대답을 할 게 없습니다. 트럼프는 왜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자산으로 가져가겠다고 할까요? 달러를 더 쉽게 발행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미국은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답을 내리기 전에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는 탄소 배출권, 그리고 하나는 sdr 통화 바스켓입니다. 탄소 배출권은 도대체 뭘까요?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탄소를 많이 배출하면 돈을 내라는 것입니다. 어린애 장난 같은 이 탄소 배출권은 실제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지금의 테슬라가 되기 전 테슬라는 이 탄소 배출권을 팔아서 돈을 벌었습니다. 전기차를 생산하기 때문에 테슬라는 탄소 배출권의 사용량이 남았고 그 남은 것을 판 것입니다. sdr 통화 바스켓은 아이엠에프가 주요국의 통화를 모아서 만든 세트입니다. 달러, 위안화, 엔화, 유로화 등을 조합했기 때문에 미국 단일 국가의 화폐보다 더 안정성이 있다는 것이지요. 지금까지는 달러 독주였기 때문에 잘 못 느끼지만 단일 국가의 화폐보다는 안정적입니다. 이렇듯 국가 간의 약속과 안정성이라는 명분이 있으면 세상은 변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만을 가지고 금융 전략 자산에 넣는 것은 어려울 수 있으나 암호화폐들과 함께 묶어서 바스켓을 만든다면 미국의 금융 전략 자산으로 들어가는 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시장은 바뀝니다. 우리는 가치를 인정받을 자산을 미리 선점하고 있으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편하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